네, 이번에는 그 CNN 구조에 대해서 좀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고 어, 특히 진동 신호를 에스티에프티에서 씨엔엔에 넣어서 classification 하는 예제를 여러분들과 함께 간략하게 Jupyter Notebook 환경에서 어떻게 실습을 하는지 구현을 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는 어, Jupyter Notebook의 가장 큰 장점은 이렇게 markdown이라고 해서 내용들을 어, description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 내용은 제가 피디에프에서 그 이론을 설명을 할 때 내용과 동일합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서는 그냥 이렇게 한번 쭉 보시면 뭐 원디 convolution, 투디 convolution에 대한 설명을 했었고 씨엔엔에 대한 motivation과 관련되어서도 한번 여러분들과 살펴보았습니다. 그래서 쭉 이렇게 가시면 되고 뭐 씨엔엔에 관련된 뭐 채널, kernel, 그다음 stride, padding 이런 내용들 여러분들 제가 설명을 드렸고 여기서 다시 한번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nonlinear activation function도 있고 특히 주목할 것이 어, 씨엔엔에서는 convolution이라는 operator와 pooling이라는 operation에 대해서 좀 주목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typical하게 씨엔엔이라는 것은 영, 이미지가 들어왔을 때 convolution과 pooling을 통해서 이미지의 공간상에서의 어떤 feature들을 extraction하고 끝단에서 그, 그 추출된 feature들에 대한 feature를 기반으로 classification 하기 때문에 끝부분에 뭐 이것을 그 flattening을 해서 fully connected layer라고 생각하셔도 좋고 또는 그냥 typical한 에이엔엔이라고 생각하셔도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먼저 그, 그 씨엔엔에서 가장 가장 어, 쉽, 뭐 많이 그, 그 MNIST dataset으로 어, classification 하는 예제가 워낙 많이 있기 때문에 한번 해보고 그 다음 익숙해진 다음 진동 신호를 가지고 어, 씨엔엔을 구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은 뭐냐 하면 그 이제 그 저는 이제 지피유를 활용하기 때문에 이제 지피유를 assign 하는 건데 여러분들은 어, 어, 씨피유면 이, 부, 이, 이, 이 코드는 실행을 시킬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TensorFlow를 사용하기 위해서 이렇게 가지고 오고 이제 그 다음 이제 그 MNIST dataset을 가지고 와야 되기 때문에 그리고 가지고 와서 이것을 train x, train y, test x, test y 그리고 그 값을 뭐 영과 일 사이로 normalizing을 하고 reshaping을 하는 이런 과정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요게 이제 CNN 모델을 해당하는 것이고 보시면 뭐 conv 투디, max pooling, conv 투디, max pooling, flattening, dense, dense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모델을 define을 했고 뭐 어떠한 optimizer를 쓸 것인지 loss는 무엇으로 할 것인지에 대한 것들을 모델을 컴파일 한 다음 이 부분이 이제 실제로 backpropagation을 통해서 학습을 해서 어, 적당한 어, weight 또는 weight와 bias 그리고 general하게는 파라미터를 업데이트함으로써 찾게 되는 과정입니다. 자, 그렇게 해서 이렇게 실행이 되는 것을 지금 학습하고 있는 과정이라는 것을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여러분들 뭐 씨피유로 돌리시면 돌리면 이게 좀 이거보다는 속도가 좀 더 느릴 수 있습니다. 참고하십시오. 그렇게 해서 다 돌았고 이제 학습이 끝이 난 거예요. 그러고 나면 이제 model evaluation을 해서 테, 여기는 이제 train이 아니라 test x, test y를 넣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어, 보면 구십팔 퍼센트 정도로 accuracy가 나오는 것을 알 수, 이것은 백 개를 넣었을 때 한 두 개 정도 틀리는 거죠. 그리고 실제로 잘 구현이 되었는지를 보기 위해서 test x에서 랜덤하게 하나만 가지고 왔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어, plot을 해보면 이렇게 이러한 이미지가 왔고 이러한 이미지가 왔고 그것의 그 one-hot encoding으로 확률이 사가 거의 일이나 나머지는 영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좀 다른 걸 더 구현을 해보면 오, 오라고 prediction을 했죠. 저는 좀 모호한 것들을 한번 찾아보고 싶은데 이 경우에는 칠, 그 다음 팔, 삼, 구. 여기를 보면 좀 좋은 예제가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이 그림을 보면 사인 것 같기도 하고 구인 것 같기도 하죠. 저희 눈에도 실제로 씨엔엔 네트워크도 사에 있는 확률과 구라는 것도 어느 정도 확률이 있습니다. 팔도 있고. 자, 그래서 지금 보면 어, 저는 이걸 보면 어떻게 이렇게 잘못 동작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사람처럼 제대로 동작을 하고 있는 것을 보여주는 예시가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저희가 봐도 이 두 개가 헷갈리는데 그 확률적으로 이렇게 표현된다는 것이 좀 어, 놀랍습니다. 자, 이제 저희가 월, 원래 하려고 했던 씨엔엔의 STFT 이미지의 씨엔엔을 어떻게 구현하는지. 자, 그래서 먼저 이제 제가 제공해드리는 데이터를 여러분들이 여기를 클릭해서 다운로드를 하셔야 됩니다. 그렇게 해서 다운로드를 하시고 어, 저는 이제 다운로드를 미리 했기 때문에 cancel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어, cpickle이라는 모듈이 필요한데 그렇게 되면 그걸 여러분들이 어, 이, 이 Jupyter Notebook에 있는 것에 데이터 파일이라 아니면 여러분들이 여기를 바꿔도 됩니다. 데이터 파일이라 files라는 폴더를 만들고 거기에다 데이터 어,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거기다 업로드를 하시고 실행을 시키면 이제 데이터 가지고 왔고 저희가 제가 저장한 것은 라벨 그리고 signal 그리고 time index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건 X고 이건 Y고 거기 아 그러니까 이것은 time index고 거기에 해당하는 signal의 값들이고 그리고 그 signal이 가지고 있는 라벨이 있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렇게 해서 총, 총 보시면 그, 그, 그 데이터 어 그러니까 여기는 보면 총 데이터의 개수는 이천 개이고 이천 개이고 그 다음 여기 보면 타임은 어, 만 개가 있는 일, 십, 백, 천, 만 개가 만 개의 데이터, 하나의 하나의 데이터는 하나의 signal은 만 개의 포인트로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클래스는 영, 일 이렇게 binary라는 것을 여기서 정리를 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뭐 랜덤하게 랜덤 지금 이백 개, 이천 개니까 이천 개에서 랜덤하게 세 개만 골라와서 plot을 해보면 뭐 이런 느낌으로 일이라는 signal이 이렇게 생겼고 영이라는 signal이 이렇게 생겼고 일. 그래서 보면 time에서는 보면 모르겠습니다. 이게 제가 구별을 할 수 있는지 없는지는. 그래서 이것을 어, time에서 할 수도 있고 또는 에프에프티를 해서 뭐 또는 이렇게 어떤 machine learning 쪽으로 할 수도 있고 아니면 이것을 일괄적으로 에스티에프티를 한 다음 CNN 구조로 한번 classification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는 이제 원디 signal을 STFT 하기 위해서 보시면 어, 제가 랜덤하게 하나를 가지고 왔고 spectrogram이라는 것을 이용해서 이렇게 에스티에프티를 한 것을 가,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랜덤하게 가지고 온 거니까 실행을 시키면 또 바뀌겠죠. 그렇게 해서 일인 경우에 그리고 이렇게 지금 보시면 차이점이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영인 경우에도 이렇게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모든 전체의 데이터를 모든 전체 신호 데이터를 STFT underbar 데이터로 전부 다 STF 파일로 converting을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천 개의 모든 것을 다 실행을 하겠죠. 그래서 전체 데이터가 이천 개가 되었고 요 STFT 이미지의 사이즈가 어, 어, 백이십구에 사십사인 것으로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백이십구에 사십사의 shape으로 그리고 이제 이 데이터는 이천 개가 있지만 저희가 학습을 할 때는 보시면 여기 보면 train test split이라는 어 뭐 그 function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자동으로 어 칠 대 삼으로 제가 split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항상 이런 데이터 기반으로 할 때는 제가 학습한 모델에 대한 validation을 하기 위해서 train set으로 학습을 하고 학습에 사용되지 않은 test data set으로 validation을 해야 됩니다. 그것은 뭐 칠 대 삼도 좋고 팔 대 이도 좋고 뭐 특정한 어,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비율로 나누어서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제 모든 데이터가 이렇게 저장이 되었습니다. STFT 형태로. 자, 이제는 그것을 STFT 이미지가 들어오고 이러한 구조로, 이건 정답이 하나의 예시입니다. 그래서 보면 conv 투디, conv 투디, max pooling, flattening, dense, dense. 여기에 dense layer가 하나 빠져 있습니다. 확인하시고 모델을 build up을 하고 어, compile 지금 이렇게 optimize와 loss, 그다음 여기서 트레이닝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epochs라는 것은 이제 여기가 스무 번 정도 어, 디폴트는 일인데 여기서는 좀 더 많이 학습을 하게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쭉쭉 어, 학습하는 것을 보실 수가 있고 음, 조금 더 기다려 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시간이 흐르면 지금 보면 accuracy가 한 팔십삼 퍼센트 정도 예, 이렇게 나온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뭐 팔십오 퍼센트 이렇게 해서 여기서 이제 이 정도 나오면 여러분들이 하셔야 될 것이 어, 따져보셔야 될 것이 어, 이렇게 iteration을 더해서 accuracy를 높일 수 있을지 아니면 모델을 더 어, 모델을 뭐 더 복잡하게 한다든지 모델을 개선함으로써 더 어, accuracy를 높일 수도 있고 아니면 실제로 이것이 주어진 데이터에서 어떤 maximum accuracy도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그것들은 다양하게 뭐 다양한 앵글에서 한번 생각을 해 보셔야 되는 거예요. 여기서는 그냥 저는 뭐 적당하게 한 팔십오 퍼센트 정도 accuracy로 구별한다는 정도로만 그냥 여기서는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래서 테스트를 해보면 보면 accuracy가 이 경우에는 한 칠십칠 퍼센트 정도 나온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를 불러와서 보면 이러한 어, signal을 STFT 한 것을 제가 학습된 모델에 넣었더니 일이라고 판별을 하고 있는 예제입니다. 그래서 보면 이제 이건 영인 것이고 그 다음 또 영. 그리고 이 경우에는 지금 많이 헷갈리고 있는 거죠. 영, 영, 영의 확률과 일의 확률이 비슷하지만 일이 더 크기 때문에 일이라고 최종적으로 클레임을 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예, 이번 주피터 노트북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lab을 한 것은 그 CNN 구조 그리고 STF 진동 신호를 STFT 한 후 데이터를 train set과 테스트 데이터 split하고 그것을 다시 어, CNN 모델에 넣어서 classifi binary classification을 하는 예제를 여러분들과 함께 살펴보았습니다.